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순간은 언제일까요? 물이 무릎이나 허리에 차면 수영하는 것보다 두 발로 힘차게 걷는 편이 낫습니다. 평소에 갈고 닦은 수영 실력이 필요한 순간은 물이 내 키를 넘을 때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평소에 갈고 닦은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순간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삶의 문제를 만났을 때입니다. 내 키를 넘는 삶의 문제를 만나면 인간의 한계를 철저하게 자각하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진정한 신앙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고 2000년 교회 역사를 살펴보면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생사를 오가는 생명의 위협, 건강의 위기, 물질과 자녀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진정한 신앙을 갖게 된 것을 봅니다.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한 순간은 언제일까요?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을 때입니다. 내 지식, 내 힘을 넘는 문제를 만났을 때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 맡기고 의뢰하는 진정한 기도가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기도 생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신학자 라인홀드 니부어의 기도를 소개했습니다. 주님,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평온함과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이 둘의 차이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 때문에 염려하고 계십니까? 혹 내가 해야 될 일인데 두 손 놓고 하나님의 도우심만 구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십시오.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라면 염려하지 마시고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문제는 주님이 하셔야 될 일과 내가 해야 될 일을 구별하는 지혜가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겁니다. 어디까지 내가 해야 될 일이고 어디서부터 주님이 해야 될 일인지 구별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주님께 맡기는 좋은 신뢰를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2장 말씀, 갈릴리 가나에서 벌어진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기적을 증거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표적입니다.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이 말씀의 핵심이 4절에 나오는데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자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죠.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만드시는 일이 대체 예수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는 겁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은 질문하는 게 아니고 상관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상관이 있는지를 상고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포도주는 기쁨을 상징한다고 배웠습니다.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말은 기쁨이 사라져버린 삶을 가리킵니다. 삶의 기쁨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 표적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뚜렷하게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포도주가 다 떨어져 버린 혼인잔치처럼 기쁨을 잃어버리고 사는 우리의 삶에 진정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주관자로 모셔드릴 때 우리의 삶에 잃어버린 기쁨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 표적 속에는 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물이 어떻게 포도주로 변화되었느냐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과정을 자세히 기록하는데 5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따라해 보겠습니다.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마침 그곳에 유대인들이 손과 발을 씻기 위해서 준비해둔 돌 항아리 6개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런즉 그 하인들이 아구까지 물을 채웁니다. 물을 가득 채웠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인들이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인들이 항아리에 채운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다는 겁니다.
9절 말씀은 이 포도주를 맛본 연회장의 반응입니다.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여기에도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구약의 예언자들보다 더 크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증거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닙니다. 오늘의 핵심은 어떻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냐는 겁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났는지를 알지 못했지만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하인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준행할 때 항아리의 물이 최상급 포도주로 변하는 놀라운 기적이 벌어졌습니다. 항아리의 물을 아구까지 채우고 떠서 연회장에게 가져다 주는 일은 누가 할 일입니까? 우리가 해야 될 몫입니다. 항아리에 담겨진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게 하시는 일은 주님께서 하실 일인 줄로 믿습니다. 잃어버린 삶의 기쁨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준행할 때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기쁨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것처럼 몸이 건조한 우리의 삶에 샘솟는 기쁨이 넘쳐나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기적을 행하길 원하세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삶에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하인들처럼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항아리에 물을 왜 채웁니까? 말도 많고요. 이 물을 갖다가 연회장에게 떠다 주면 어떡합니까? 탈도 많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면 그대로 하라. 거기에 기적이 나타나는데 그렇게 행하지 않습니다. 하인들이 6개에 달하는 큰 항아리에 물을 아구까지 채우지 않았다면 예수님께서 무슨 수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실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놀라운 권능을 행하신들 하인들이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물을 전해주지 않았다면 연회장이 어떻게 기적을 맛볼 수 있었을까요? 여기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훼방할 수 있는 권한이 바로 우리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은 우리의 손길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주님께서 놀라운 기적으로 우리의 삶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함께 봉독했던 출애굽기 2장 말씀도 내가 해야 될 일과 주님께서 하셔야 될 일을 구별하는 지혜를 증거합니다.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면 애굽의 왕 바로가 히브리 노예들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니까 위협을 느끼고 히브리 민족에 태어난 아이들 영아 살해 명령을 내립니다. 무시무시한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갈대 상자를 통해서 히브리 민족을 핍박하려던 바로의 음모를 바꿔서 오히려 히브리 민족을 구원할 지도자 모세를 바로의 왕궁에서 자라나게 하십니다. 사탄의 계획보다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기적과 섭리를 증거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3절로 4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더 숨길 수 없이 되매 그를 위하여 갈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 담아 하숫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 누이가 어떻게 되는 것을 알려고 멀리 섰더니. 아멘. 이어지는 말씀 5절 6절도 우리 계속 읽겠습니다. 시작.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하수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하숫가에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 열고 그 아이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가 불쌍히 여겨 가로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다. 아멘. 이 말씀을 상상해 보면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장면입니다. 실제로 많은 신학자들은 이 구원의 사건을 하나님의 구원의 드라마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도 삶에서 더 숨길 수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 위기 가운데 갈대를 엮어서 상자를 만들고 거기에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강 위에 띄우는 일은 누가 해야 될 일입니까? 그건 내가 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은 갈대 상자 만들어 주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갈대 상자를 바로의 궁으로 흘러 들어가게 하고 마침 그 순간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왔다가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갈대 상자를 열었을 때 아이가 우는 모습을 보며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시는 것은 누가 하는 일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성경에는 이처럼 내가 해야 될 일과 주님께서 하셔야 될 일을 구별하는 지혜를 증거하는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 나사로가 죽음을 맞이하고 그 죽은 나사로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는 기적이 나옵니다. 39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가로되 주여 죽은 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이미 너무 늦었다는 겁니다. 다 끝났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어쩔 수 없다는 절망적인 상황을 말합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고 주님 말씀하셨더니 마르다가 거기에 순종한 게 아니라 그런 일 왜 하냐는 겁니다. 이미 냄새가 나서 그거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말입니다. 40절로 44절 말씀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신대 돌을 옮겨 놓으니, 돌을 옮겨 놓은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 말씀대로. 죽은 지 나흘이나 돼서 냄새가 납니다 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 말씀대로 돌을 옮겨 놓은 거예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풀어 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무덤을 막은 돌을 옮기는 것은 누가 해야 될 일입니까?
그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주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무덤을 막은 돌을 옮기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무덤 속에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것은 주님께서 하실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돌을 옮기지 않으면 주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더라도 나사로가 어떻게 무덤 밖으로 나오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나사로의 수족을 베로 동인 것을 풀어놓지 않는데 나사로가 어찌 부활을 증거하며 걸어 다닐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과 주님께서 하셔야 될 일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사야 55장 7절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으로 정리하려고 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이렇게 말합니다. 삶에서 만나는 위기의 순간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과 내 판단, 내 경험 다 내려놓고 나의 시선과 몸을 삶의 주관자 되신 주님께 돌이켜야 될 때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설령 죄를 지었더라도 널리 용서해 주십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이유는 삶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찾고 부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다른 것을 찾더라고요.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부르십니까? 사람을 의지하는 사람은 사람을 찾고요. 물질을 의지하는 사람은 물질을 찾습니다. 목사님, 돈이 없는데 예배당 어떻게 짓냐는 겁니다. 사람이 없는데 그 땅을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베드로의 설교 말씀이 나오는데 구약성경 요엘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너무 유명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거라는 겁니다. 말은 쉽지만 실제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절망을 만나면 주님의 이름을 부르라고 그랬는데, 주님께 나와 기도해야 되는데, 삶의 주관자 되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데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더라고요.
위기의 순간에 사람은 자신이 의지하고 신뢰하는 대상을 찾고 부르기 때문입니다. 어김없습니다. 바라기는 위기의 순간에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사야 55장 8절로 9절 말씀 우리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아멘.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한 기본 전제가 나옵니다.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 생각보다 주님의 생각이 더 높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길보다 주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걸 믿는 사람만 주님을 의뢰하고 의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좋겠습니까? 너무 당연한 질문이죠. 대답은 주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 좋겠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지만 삶에서는 내 뜻대로 되기를 구합니다. 주님, 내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그 이유는 내 뜻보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더 좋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 길과 다른 주님의 길, 나보다 높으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할 수 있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왜 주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지 이유가 이어지는 55장 10절로 11절에 나옵니다. 우리 이 말씀도 그 뜻을 생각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시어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여 파종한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아멘. 내 입에서 나가는 말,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보낸 일에 반드시 형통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가 기도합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이 길로 인도하실 거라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저에게 이 이사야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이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내가 해야 될 일과 주님께서 하셔야 될 일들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내가 해야 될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하셔야 할 일들을 주님께 맡기는 지혜를 주옵소서. 바라기는 내가 해야 될 일과 주님께서 하셔야 될 일을 구별하는 지혜로 삶에서 만나는 위기의 순간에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직접 체험하고 또 목도할 수 있는 형통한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